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5월 24일 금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미증시가 어제 이제 좀 하락 마무리를 지었어요. 근데 어제 이제 미국 장이 좀 웃긴 게 맵을 보면은 이제 <laughs> 나머지는 다 밀렸거든요. 근데 엔비디아는 혼자 홀로 오롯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이제 9% 상승 마무리를 지었고, 해서 1037달러네요. 꽤 강한, 정말 강한 거죠. 꽤 강한 게 아니라 미 증시 자체가 주르륵 박살이 났는데 그거 감안해도 혼자 버티고 버티다 못해 플러스 상승까지. 그래서 어제 그 시간의 상승폭을 좀 반납한 게 아니라 혼자 지수 밀려? 근데 나는 오늘은 내 갈 길 가야겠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상승 마무리를 지었고, 나머지는 그냥 다 밀렸습니다. 웬만한 섹터들. 그래가지고 이런 모습이 있고, 자, 뭐 선물, 뭐 그 나머지 막 선물 이런 것들도 전체적으로 블룸에너지도 하락이고 퍼스트 솔라도, 솔라는 얘는 이제 좀 보합선 지키긴 했는데 이제 조금 안 좋았어요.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 이더리움 현물 ETF 상장 승인, 요 뉴스가 나왔네요. 그다음에 천비디아 등극에도 미국 경제 확장에 뉴욕 증시 뚝 떨어졌다. 지금 이 내용이 요거입니다. 제조업이랑 서비스업이 다시 확장세, 여전히 탄탄한 고용. 그래가지고 지금 금리를 내릴 필요가 없나? 고용도 탄탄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이제 확장되네. 이제 그 부분이 금리나 이러면 안 하는 거 아니야? 해가지고 고금리 장기화 우려, 요게 이제 좀 작용을 한 것 같아요. 근데 9월 달은 이제 50%대이긴 하거든요. 금리나 확률 퍼센테이지가. 근데 어차피 또 연말 아니면 뭐 내년 이기는 한데, 시장에서 기다리는 거는 금리나 빨리빨리 해라. 언제 하냐? 요거죠. 그래서 아마 하반기 9월이든 11월이든 이때쯤 생각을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은 막 이런 뉴스들 붙이면서 뭐 조정이고 한데, 그렇게 크게 좀 생각할 부분이랑은 또 거리감은 있어요. 결국 시장에서 베이스로 못을 박아두는 거는 금리는 어차피 올라올 만큼 올라왔습니다. 올라올 만큼 올라왔어요. 여기서 올려봤자 지금 뭐 기준금리 해가지고 거기다가 뭐 2%, 3%, 5% 더 올릴 수 있을까요? 그러지 않겠죠? 뭔가 시장에서 뭐 세상에서 정말 큰 변화가 생겨. 그러면은 이제 올릴 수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저런 식으로 올리더라도 좀 제조업 잘 나가? 고용 탄탄해? 기업들 지금 금리 굳이 내릴 필요 없나 보네. 경제가 좀 버틸 수 있겠네. 그래가지고 올려. 만약에 뭐 너무 좋아. 금리 좀 올려도 더 버티겠다. 그래서 금리를 올려. 올려도 0.25% 정도 이 선이기 때문에 1%도 못 넘어가요. 0.25 진짜 극악을 생각해도 뭐 1% 이렇게는 못 갈 상황이고, 올려봤자 한 번 그리고 그 말인즉슨, 즉 상방에 대해서 금리는 올라오는 거는 이제 막혀 있다는 거죠. 어느 정도 막혀 있고, 어차피 올려봤자 한번 올릴 수도 있지만 안 올릴 확률도 높고, 그래도 결국에는 이제 인하하겠지. 거기다가 이제 뭐 정치적인 쇼일진 모르지만 미국 대선 이런 게 좀 남아 있으니까 너무 우려하실 부분은 아닙니다. 그냥 이제 뭐 지수 하루 오락가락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 엔비디아는 위에서 마무리를 지었고, 요번 주는 특별한 건 없어요. 한중일 정상회의, 뭐 비즈니스 서밋, 국내 10대 그룹 뭐 주 총수들과 이렇게 해서 회동, 우주항공청 개청이 있고, 아랍에미리트 대통령 5월 28일 국빈으로 방한, 그리고 ASCO가 5월 말부터 이제 좀 시작을 하죠. 그리고 엔비디아 액면 분할이 6월 7일 10대1 백분이 있고, 6월 10일은 애플 WWDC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일정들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시고, 오늘 뉴스도 좀 그렇게 없어요. 뭐 미국 시장이 일단 우중충하게 전체적으로 밀린 것도 있다 보니까 뭐 이런 뭐 구리 가격 거품론 솔솔, 요거는 원자재 올라오는지 봐야 되고, 전선 변화, 전선은 수요 자체는 계속 있긴 있거든요. 있긴 있는데 뭐 일단은 그냥은 못 죽는다. 눌리더라도 요쪽 꼭 봐야 되는 그런 섹터이고, 그 다음에 HLB는 일단 한번 좀 지나가기는 했죠. 어제는 해서 지나갔고, 여기서는 뒤에 꼭 생각해 볼 거는 이제 CMC 문제 해결해가지고 언제쯤 신청하냐, 그런 것들 정도가 언제쯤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차트에서 이제 얘네들은 이쯤에서는 더 밀리고 싶어 하지 않았으니까, 더 밀리고 싶지 않으니까 이제 이렇게 조금 돌려놨던 그런 기술적 구간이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 잘 생각해 보면은 또 어떻게 보면 좀 매매 응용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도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알테랑 삼천당 이런 거는 이제 또 따로 번외로 뒤에 재료 나오는지, 셀트 시리즈도 있고 CNR도 있고, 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ASCO는 리가캠, 유한양행, ABL. 유한양행이 한번 좀 수급과 함께 쏟기는 쏟았죠. 그래도 얘도 뒤에 8월쯤 렉라자, 어떻게 보면 HLB가 첫 신약 승인인가 FDA 싶었는데 저건 delay 됐고, 유한양행 렉라자는 이제 좀 통과하는지, 자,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AI 섹터는 일단 WWDC 요거까지 좀 계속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 AI 어제 이렇게 좀 한 번씩 투매 나왔는데 거래량도 안 터졌고 전고점 이런 구간에서 이제 또 바로 밑꼬리 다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그래서 얘네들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가지고 지속적으로 좀 지켜볼 애들이 많지 않나. 자, 그 다음에 아랍에미리트 대통령 정상회담 28일에서 29일 다음 주이기는 한데, 일단은 아랍에미리트 관련해서 LB인베 요게 이제 갭 뜨고 그대로 좀 반납을 하기는 했어요. 반납을 했는데 그래도 완벽하게 끝날까? 그런 생각 한 번 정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원전 애들부터 해서 뭐 방산, 태양광, 수소, 지금 뭐 이제 각자 다른 섹터랑 좀 엮여서 움직이기 때문에 아랍에미리트 이슈로 보기에는 조금 아쉽기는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뭐 투자가 엄청 크게 이루어진다거나 뭐 아니면 직접적인 뭐 수주 이야기가 아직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한 저런 테마 언급은 좀 나올 수 있겠구나. 대통령 오면은 어떤 이야기 좀 얘기가 나오는지, 그리고 거기서 중요한 건 결국 주식시장에서 메인으로 부각되려면은 뭐 서로 투자라던가 뭐 이제 돈이 오고 가는 그런 부분이 필요해요. 자, 그리고 이제 주말 끼고 한중일 정상회의 26일에서 27일 서울서 개최. 요거 이제 보복소비 애들이 주말에 저 이슈가 좀 있다 보니까 어제 올선 그 전날 깨지고 그 다음에 뭐 좀 돌려놓는 모습에다 이제 시간에 이런 애들이 이제 뭐 좀 같이 움직이긴 했는데, 우선 한중일 여기서 뭐 이제 일본은 좀 제끼고, 보통 우리나라 보복소비 화장품 하면은 이전부터 상징성 있는 국가는 중국이기는 했어요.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 실적, 그리고 그 실적 베이스가 중국 향해서 모든 게 나오는 게 아닌 전 세계적으로 EU랑 이제 미국 등등 다른 국가들에서도 한국 화장품 최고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좀 부각이 된 거거든요, 실적이. 그래도 이제 중국이란 나라에 또 인구수 무시할 수는 없죠. 그리고 화장품에 이제 보복 소비하면 원래 대표적이었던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게 한중일 정상회의에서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모르지만 이제 화장품은 그런 기대감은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 한한령 해제에 대해서 우리나라 인디밴드 중국에서 공연 허가, 그 키워드도 조금 있기는 했는데, 일단 중국향 화장품 움직였던 애들은 한국 화장품 시리즈 코리아나 이츠한불 요런 애들이 보통 좀 대표적이기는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화장품 움직였던 실적 베이스는 실리콘투, 본느, VT 이런 종목들이 그래도 그런 쌍봉 맞고서도 좀 안 죽고 계속 꾸역꾸역 좀 버티는 모습들이 보이죠. 얘도 꾸역꾸역 해서 단기가열 해제되고 이렇게 끌어올리고 쌍봉 구간 맞고 좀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종목 틀 정도는 좀 나눠 두실 필요가 있지 않나. 실적 기반인 애들과 이제 중국향 애들, 뭐 여기도 당연히 이제 실적 좀 호실적 뉴스 붙이면서 올라온 애들도 있죠. 그래서 일단 화장품도 오늘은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미중 갈등, SKC 미국에서 1천억대 이제 보조금, 그래서 SKC 자회사 이제 앱솔릭스가 받는 거고, 앱솔릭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표적인 사업은 이제 유리기판 진행하겠다 요거기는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반도체 소부장 기업에서 이제 최초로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보조금을 받는다. 자, 그래서 이제 SKC 앱솔릭스 관련 키워드는 SKC, 뭐 기가비스, FNS, 켐트로닉스도 앱솔릭스를 좀 엮었은가? 얘는 일단 인텔이랑 지금 삼성전기 좀 엮기는 하는데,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시장에서는 유리기판에 투자? 그러면은 그래서 또 유리기판 관련 주들, 필옵틱스, YC캠, HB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 JNTC 등등 해가지고 좀 움직여 주나 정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저게 지금 당장 이제 금액 막 들어오고 그건 아닌데 그냥 이제 좀 상징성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중 갈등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그리고서 미국 정부 중국산 전기차부터 해가지고 관세 인상하기로 했던 거 이제 8월 1일부터 시행하겠다. 그래서 이제 못을 박았어요. 지금이 이제 5월 말, 6월 들어오고 7월 이제 한 두 달, 세 달이면 이제 시행을 하는 거고, 그래서 요것 때문에 이제 태양광이 미국에서도 좀 세지 않았나, 퍼스트 솔라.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태양광 관련주 현대에너지솔루션부터 해가지고 대명에너지 <clears throat> 등등 좀 움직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글, 요거는 지금 외신 뉴스인데 데이터 센터의 전력 공급을 위해서 일본 태양광 발전소 계약 체결. 아, 우리나라 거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요건 좀 아쉽기는 해요. 그리고서 이제 중국 노린 공격, 중국산 전기차 규제, 요거 때문에 이제 뭐 현대차 주가 급등, 요런 내용들까지 좀 있는데, 자, 일단 미중 갈등으로 부각되는 테마들 이런 것들은 한번 올해 대선 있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8월 1일까지는 좀 볼 필요 있지 않나. 그래서 뭐 철강 관련주도 있고 알루미늄 관련주, 그 다음에 이제 뭐 전기차, 현대차는 저는 일단은 한 2, 3주 눈을 좀 둘 것 같아요. 이게 어제는 조금 아쉽기는 했는데 그래도 분봉해서 이런 구간은 또 옆으로 좀 버텨주기는 했거든요. 해가지고 어제 일단 지수가 좀 안 좋았죠. 근데 이제 지수 돌리고 할 때 또 힘 줄 수 있기 때문에 수급 이탈도 아직은 좀 세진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관련해서 태양전지, 유니테스트, 뭐 현대에너지솔루션, 대명에너지, SDN 뭐 이런 식으로 왔다가 좀 졸졸졸졸 내려오는 게 있는데, 이렇게 해서 최근에 어제는 현대에너지, 그다음 대명에너지, 이전에 조금 태양광 끼있던 애들이 좀 힘을 주는 모습은 있었습니다. 그 전에 SDN이 좀 많이 올라오기는 했죠. 밑바닥에서. 얘가 이제 원래 대장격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계속 좀 꾸역꾸역 하면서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어제는 좀 대장을 양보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런 미중 갈등 관련 주들, 자, 계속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엔비디아는 어제 홀로 세상이 막 불이 타고 무너지더라도 혼자 꿋꿋이 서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래서 뒤에 엔비디아 행보 좀 계속 집중하면서 좀 트래킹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미국 시장 지수 자체가 밀려가지고 좀 안 좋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엔비디아 따라서 하이닉스, 그리고 하이닉스 따라서 이런 종목들 움직임은 그래도 저는 6월 7일 백분도 있기 때문에 계속 좀 한번 볼 것 같습니다. 그냥 끝나지는 않겠죠. 엔비디아가 뭐가 됐든 $1000라는 상징성 있는 구간을 좀 돌파를 시켜놨고, 뒤에 액분 있고, 그 다음에 다음 분기 뭐 가이던스라던가 이런 게 그래도 시장에서 기대하는 그 중요한 게 결국 그 엔비디아의 독점 체제 GPU, 그 AI 칩 메인 자리를 뺏을 지금 그런 기업이 안 나와요. 그런 아이템이라고 해야겠죠. 엔비디아만큼 효율 이런 게 좀 안 나오는 게 문제이지 않나. 그만큼 엔비디아의 독점 체제는 아직은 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외에 뭐 AI도 움직이면 올해 내내 요 키워드들, 그다음에 이제 원전은 뭐 전력 수요 대응 요런 게 이제 뭐 전기본 나온다고 하고, 영국 원전 기업단 방한한다고 하고, 체코 원전 이제 6월에서 7월 중에 요거 이제 좀 지금 프랑스랑 2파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확률 자체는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도 이게 조금 아쉬운 게 그 얘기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그건 있습니다. EU 프랑스 이제 EU에 속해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EU 눈치 보려고 막 프랑스한테 이제 주는 거 아니냐 하는데 뭐 결과가 나와봐야 알죠. 아직은 뭐도 확정된 건 없고, 체코 그 언론에서도 뭐 양측 둘 다 얘기 있더라고요. 프랑스도 그렇고 한수원, 한국 한수원도 가능성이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왔다가, 자, 그다음에 이제 뭐 시프트업 아직 다음 달 뭐 상장 이야기 나오는지. 그래서 오늘도 시장 자체는 일단 미국이 조금 끔찍했죠. <laughs> 끔찍했는데 일단 엔비디아 계속 좀 집중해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근데 아무리 봐도 요건 좀 너무하지 않나? 얘가 시총이 얼만데 <laughs> 얘 혼자 지수 대비해가지고 다 버텨내고 있는 거 뭐 조자룡 같아요. 그래가지고 혼자서 든든하게 버티는 모습을 좀 보여주긴 했는데, 이제 반도체나 현대차 이런 거는 이제 수급 들어오나, 그 다음에 이제 유리기판 이슈 있었고, 어제 이제 블룸에너지는 좀 밀렸는데 이런 애들이 하루 이틀 뭐 좀 조정 받고 또 튀어 오르는지, 그래서 일단 SOFC는 시장에 조금 등장을 한 그런 테마성이기도 하죠. 그래서 일단 신고가에 있는 종목들 SK이터닉스, LS머트리얼, 머티리얼은 지금 3만원 구간을 계속 좀 버팅기고는 있어요. 어제 시간에 한번 좀 뭐 4% 여기까지 좀 튕기기는 했는데 또 다시 밀려 내려왔네요. 한선엔지니어링 단기가열 지정 예고 상태이고, 그 다음에 어제 이제 fuel cell 시리즈들 요것들 뭐 이제 ETF 추가, 그래서 범한, 에스퓨얼셀 이렇게 좀 움직였고, 나머지 수소, 그래서 요 수소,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볼 게 없어가지고 화장품을 조금 앞에 둬야 되나? 요 생각이 좀 드는데, 그 다음에 뭐 AI부터 해서 구리, 전선 변화, 여기는 뭐 이제 원자재 또 엮어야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아직 특히 전선이랑 변압은 그냥 스트레이트로 내리꽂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노브랜드는 저는 신규 상장주는 제가 모르는, 잘 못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조금 말씀을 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제 ICTK 반도체 밑에서 좀 튀어오르는 거 있고, 그래서 오늘 좀 딱히 땡기는 게 없어요. 지금 시장이 최근에 대체적으로 이제 테마를 이루는 게 있긴 있는데, 그 테마에서 시장 자체를 완전 주도, 막 종목들 등장하면서 하루 종일 막 매매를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즉 트레이딩하기 좋은 그런 테마는 또 조금 드물거든요. 어제 이제 뭐 태양광 같은 경우에 테마를 좀 이루기는 했죠. 테마를 이루기는 했는데, 거기서 이제 뭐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런 게 좀 빨리 상한가를 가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조금 건드리기는 애매했던 것 같아요. 그린 뉴딜 해가지고, 자, 어제 뭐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상을 좀 빨리 가면서 나머지는 이제 좀 터치하기가 쉽지는 않았죠. 해가지고 애초에 아침에 오락가락 하면서 얘네가 지금 뭐 때문에 움직이는 건가, 미중 갈등? 그냥 뭐 퍼스트 솔라 상승? 그것 때문인가 싶은데 상을 좀 빨리 갔어요. 그래가지고 뭐 대체적으로 거래 대금도 전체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모습이 있지 않나. 그래서 그런 거 있고, 사실 그나마 최근에 이제 테마성은 요 SOFC 애들이 그래도 대금 막 4천억, 뭐 종목기가 예전에 있던 애들이니까 그렇기는 한데 요거 말고서는 좀 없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좀 종목 장세, 개별주, 뭐 그날그날 뭐 뉴스 붙이거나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애들이 좀 많은 것 같고, 그래도 시장에서 강했던 애들 이제 조정 나온 것들은 좀 지켜볼 필요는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그거 한번 좀 신경 쓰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말씀드릴 게 제가 다음 주는 좀 여행을 여기저기 좀 들락날락 할 것 같아요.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할 것 같아가지고, 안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제가 요즘 목 상태가 조금 안 좋아요. 계속 조금 이제 쉬어라 얘기도 좀 들은 것도 있고, 이제 일본에서 또 지인 한번 좀 방문해라 얘기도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조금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제가 좀 일정을 잡아놓은 건 아니어서 일단은 생각은 한 금요일 이렇게 좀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그거는 좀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영상 안 올라오더라도 그냥 좀 쉬러 갔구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지금 시장에서는 당일 움직이는 것도 좀 볼 필요는 있겠지만, 그래도 다음 주, 차주 혹은 6월 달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이슈 거리들은 좀 뭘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clears throat> 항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